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부터 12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 209페이지입니다. 사도행전 13장 1절부터 12절 말씀을 우리 모두 함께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3장 1절부터 12절 말씀입니다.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몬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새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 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아멘. 오늘 저희가 읽은 이 본문으로 오늘 선교하는 공동체 이러한 제목으로 함께 안디옥 교회가 어떻게 선교하는 공동체가 되었는지 오늘 본문 속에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베드로의 사역과 그리고 사도 바울의 사역으로 그렇게 크게 나누는데요. 12장까지는 베드로의 사역, 그리고 오늘 저희가 읽은 이 본문 13장부터 끝장까지 28장까지는 보통 사도 바울의 그 사역을 중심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읽은 이 13장 본문은 이제 본격적으로 사도들이 이제 전도 여행을 시작하는 이야기를 다루게 되는데요. 오늘 13장은 제1차 전도 여행을 준비를 시작하는 것으로 이제 시작을 합니다.
오늘 읽은 이 본문 속에서 안디옥 교회가 이방인을 향해서 선교하는 교회로, 이제 선교하는 공동체로 나아가기 위해서 무엇을 준비하고 무엇을 행하였는지 저희가 같이 함께 알아보고자 합니다. 안디옥 교회는 선교하는 공동체로 나아가기 위해서 첫 번째 안디옥 교회에 다양한 일꾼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1절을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1절입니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몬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이방인 지역에 세워진 이 안디옥 교회는 이제 빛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다양한 민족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리더로 세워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의 피부색과 민족성 그리고 신분과 문화적인 차이는 다르지만 이들에게 공통점이 있었는데 1절은 이들이 선지자들과 교사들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안디옥 교회에는 5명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아마도 성경 지식이 많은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지금도 그렇고 어느 시대에나 교회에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주께서 혹은 사도로 혹은 선지자로 혹은 복음 전하는 자로 혹은 목사와 교사로 주셨으니 이는 성도들을 온전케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는 성경을 잘 알고 있는 리더들이 많이 필요하고 또 그러한 일꾼들을 세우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12목장이 있고 또 많은 선생님들, 우리 초등부에도 우리 중고등부에도 굉장히 많은 선생님들이 있죠. 감사한 일입니다. 얼바인 우리 교회는 배우는 공동체로서 그리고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는 일에 헌신된 말씀의 일꾼이 많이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안디옥 교회는 선교하는 공동체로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두 번째로 그들은 예배하며 그리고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우리 2절과 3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2절 3절입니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여기서 주를 섬긴다는 말의 의미는 예배하다라는 뜻입니다. 안디옥 교회는 예배하는 일에 마음을 다해 진심으로 예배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주를 섬겨 금식하였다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우리 교회는 예배하는 공동체입니다. 우리도 안디옥 교회처럼 진심으로 예배하는 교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2023년 비전인 참 제자, 찐 제자의 삶은 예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몸만 교회당에 나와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몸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실 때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며 산 제사로 나아가는 진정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임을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참 예배자, 예배로 주님을 섬기며 살아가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안디옥 교회는 주를 섬겨 금식하였다고 했습니다. 본문에 그 5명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무엇을 위해서 금식했는지는 말하고 있지 않지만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 것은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금식했을 것입니다. 본문은 금식이라는 말을 두 번 사용하고 있습니다. 금식은 간절히 드리는 기도의 형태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내가 원하는 것을 금식하면서 들어달라고 이루어달라고 떼를 쓰면서 하는 것이 올바른 금식이 아닙니다. 이사야 58장 6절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은 매인 것들을 풀어주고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복음의 진리가 땅끝을 향해서 나아가기 위해서 안디옥 교회는 간절히 금식하면서 기도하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안디옥 교회는 바나바와 사도 바울을 따로 세웁니다. 이것은 성경에 나오는 최초의 공식적인 선교사 파송 장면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방을 향해서 최초의 선교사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안디옥 교회는 성령의 지시대로 바나바와 사도 바울을 선교사로 보내기 위해서 그들에게 안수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해나갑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은 주의 영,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로 이루어집니다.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서 선교하는 공동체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계속해서 4절과 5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4절과 5절입니다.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새 요한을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안디옥 교회가 그들을 파송하였지만 실제로는 성령께서 그들을 세우시고 보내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준비시키시고 그들을 보내십니다. 그들은 구브로의 살라미에서 1차 전도 여행을 시작합니다. 바나바와 이 사도 바울은 구브로의 살라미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사도행전 4장 36절은 구브로가 바나바의 출생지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고요. 그리고 수행원으로 돕기 위해서 지금 함께 가는 요한은 마가 요한을 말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4장 10절은 마가 요한이 바나바의 사촌이라고 생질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전도사역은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전도사역을 할 때에는 동역자와 또 돕는 사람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주께서도 친히 제자들을 불러서 주의 일에 또 전도하는 일에 참여하게 하셨던 것처럼 오늘날에도 이 복음사역, 전도사역에는 신실한 동역자와 돕는 자들을 많이 필요로 합니다. 얼바인 우리 교회에 이렇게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들과 돕는 자들이 많이 세워져서 선교하는 공동체로 계속해서 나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희 이제 6절과 8절을 보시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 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이제 이들은 안디옥을 출발해서 실루기아로, 구브로 살라미로, 그리고 이제는 바보 지역이라는 곳으로 왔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어떤 그 복음의 방해자를 만나게 되는데 바로 유대인 거짓 마술사 바예수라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이 사람이 총독이 예수를 믿지 못하도록 계속 방해하였다고 그렇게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 바예수라는 거짓 선지자는 분명히 마귀의 종이었습니다. 사탄은 항상 사람들에게 거짓된 것을 믿게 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일을 방해합니다. 8절 보시면 이 마술사 엘루마는 바나바와 사도 바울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썼다고 했습니다. 개역 한글에 보니까 이 엘루마를 번역하면 박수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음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바른 종들을 대적하는 것은 언제나 큰 죄가 됩니다. 또한 다른 사람을 믿지 못하게 하는 것이나 그들을 바른 믿음에서 떨어지게 하는 것도 큰 죄악이 됩니다. 하나님의 일에는 언제나 이렇게 방해하는 세력이 있고 또 난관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니 우리가 두려워하거나 염려할 것이 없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7절에서 8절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네가 우리 주의 증거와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좇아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하나님은 두려운 마음을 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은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을 주십니다. 이것이 성령 충만한 사람들에게 주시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성령이 충만해서 이 마술사를 향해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징벌을 선포할 수 있게 됩니다. 9절에서 11절 제가 읽겠습니다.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사도 바울은 성령 충만함으로 지혜와 능력과 큰 담력을 얻었습니다. 그가 바 예수에게 선포한 하나님의 징벌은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전도하는 일에 난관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서도 큰 능력으로 일하심을 보여주셨습니다. 마술사를 벌하신 것도 그렇지만 그것보다 로마 제국의 한 총독을 믿게 하신 하나님의 더 큰 은혜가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안디옥 교회가 선교하는 교회로 나아갔던 것처럼 얼바인 우리 교회가 선교하는 공동체로 계속해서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다양한 일꾼들이 세워지고 예배하고 금식하고 기도하는 공동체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으로 섬기고 돌보면서 성령 충만한 얼바인 우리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안디옥 교회는 땅끝으로 나아가는 선교의 일을 위해서 성령이 보내시고 성령께서 따로 세우라고 하시고 또 성령 충만하여 이 일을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사도행전 이 후반부를 이제 시작하면서 안디옥 교회처럼 우리 공동체에도 성령의 놀라운 부르심과 세우심과 보내심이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을 구할 때 놀라운 역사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쓰임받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성령 충만하여서 우리 교회가 선교하는 공동체로 쓰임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이번 사도행전 13장을 이렇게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 교회, 우리 공동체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면서 깊이 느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모든 교회를 다 사랑하시죠. 하지만 아픔을 딛고 일어서는 교회를 더욱 사랑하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는 아픔을 딛고 일어선 교회이기 때문에 사도행전에 나오는 초대교회처럼 고난을 딛고 세워진 교회라고 믿습니다. 사도행전의 초대교회처럼 그렇게 성령님께서 우리 공동체의 주인이 되어주시는 얼바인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주를 섬겨 금식하였던 안디옥 교회처럼 그렇게 성령의 임재가 가득한 예배, 성령의 기름 부심이 차고 넘치는 예배, 예배를 통해서 죄를 깨닫게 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그 능력을 경험하게 되고 그리고 부활을 체험하고 거듭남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예배들. 자녀들이 예언하고 젊은이들이 환상을 보고 아비들이 꿈을 꾸는 그런 역동적인 예배를 통해서 얼바인 우리 교회의 사역이 꿈틀거리고 활기를 띠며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해서 각종 놀라운 은사들이 나타나기를 기도합니다. 지혜의 은사, 지식의 은사, 병 고치는 은사, 서로 돕는 은사, 각종 방언을 말하는 은사. 하지만 그 무엇보다 가장 큰 은사인 사랑의 은사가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6월 그 마지막 주인데요. 주일 설교 제목이 땅끝으로라는 그 주일 설교 제목으로 설교를 선포하셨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똑같은 본문 내용으로 땅끝으로 나아가는 안디옥 교회가 바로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나바와 사울을 금식하면서 기도로 세우고 이 일에 성령의 음성을 들으면서 순종하는 교회가 바로 안디옥 교회라고, 하나님께서 다양한 일꾼을 세워주시고 또 성령께서 주시는 부르심을 따라서 선교하는 공동체로 저희가 이 땅끝으로 나아가는 이 똑같은 설교 제목을 기억하고 저희가 들어봤습니다. 얼바인 우리 교회가 선교하는 공동체로 나아가기 위해서 저희 공동체는 몇 년에 걸쳐서 사도행전 설교를 많이 들어왔습니다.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과거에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하셨던 그 사도행전 본문들을 많이 이렇게 다시 들어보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때는 왜 사도행전을 이렇게 말씀을 하시나 하고 이해가 되지 않았는데 다시 들어보니까 지금 저희 공동체가 이렇게 변하고 힘이 있어지고 그리고 이렇게 선교하는 공동체로 나아가기 위해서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저희 공동체를 준비시켜 주시고 그렇게 말씀으로 먹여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저에게 필요한 말씀들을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굉장히 우리에게 주셨구나. 우리가 정말 예배하는 공동체, 배우는 공동체, 돌보는 공동체, 그렇게 선교하는 공동체로 나아갈 수 있도록 말씀으로 준비해 주셨다는 걸 제가 이번에 <laughs> 많이 깨닫게 됐습니다. 기회가 되시면 과거에 그렇게 담임 목사님이 주일 설교하셨던 사도행전 본문들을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또 은혜의 시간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땅끝은 영혼 구원의 일을 의미합니다. 각자에게 주신 땅끝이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각자에게 가라고 하신 땅끝이 있습니다. 참 제자, 찐 제자로 불러주신 제자의 부르심의 사명이 있습니다. 그 부르심에 순종하며 가라고 하신 그 땅끝을 향해서 나아가는 선교하는 공동체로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그렇게 선교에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안디옥 교회가 주님을 예배로 섬기며 영혼들을 위하여 금식하며 기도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주님만을 예배하며 영혼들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나아가기를 구합니다. 오직 성령 충만을 구하며 가라고 하신 땅끝으로 갈 수 있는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가득 부어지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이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